변론 마흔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을 통하여 구원의 완전성에 대해서, 동방의 독수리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사십오 장과 같이 구원을 베푸시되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영과 육을 구원하시되 하나님의 모략 가운데 알파 오메가 역사로 예제정대로 말씀대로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말씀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이제는 그 태어날 때부터 노인까지, 노인이 될 때까지 완전히 구원의 섭리를 위해서 품어주고 안아주심으로 완전한 구원을 주시게 된다는 말씀을 하시고요. 세계적으로는 동방 사람을 들어서 이제 동방 땅끝에 이제 사명자를 일으켜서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를 반드시 이루어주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동방 역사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책임지고 알파 오메가적인 역사 속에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서 새 시대의 축복을 주신다, 이걸 강조하셨는데요. 일 절 이 절입니다. 베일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은 짐승과 가축에 실려왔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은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으므로 그 짐을 고여내지 못하고 자기도 잡혀갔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택한 자를 구원할 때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절대 용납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상 세력은 조금도 아무 능력도 없는 것이고 아무 구원의 힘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는 자는 이제 다 멸망을 한다. 지금까지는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오히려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이렇게 잠잠히 계셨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할 때는 우상 세력은 아무 소용도 없고 헛된 일이고 생명이 없고 구원이 없는 그러한 헛된 짓이라는 것을 강조하시죠. 예, 삼 절 사 절입니다. 야곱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나를 들을지어다. 배에서 나무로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나무로부터 내게 풍기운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그래서 이것은 이제 하나님 인간 중에 복받을 사명자가 야곱이고 이스라엘인데요. 야곱이 기도하여 이김으로 이스라엘이 됐죠. 그것이 이제 말세 사명자인데, 말세 사명자는 입맞은 십사만 사천 명을 얘기했는데 이 종들은 하나님께서 예제장관에 모태로부터 다 택했다 이 말이죠. 모태로부터 품어주고 안아줘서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하나님의 말세 사명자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이, 이 일들을 하나님께서 꼭 진행하셔서 승리자 판을 들음으로 새 시대의 축복을 받게 되는데, 그건 새 시대의 지도자가 된다는 말입니다. 입맞은 십사만 사천 명은 새 시대의 왕권 받을 지도자를 얘기하는데, 이 종들은 예제장관에 하나님께서 품어주고 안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영계까지 이루게 된다. 이걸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환난과 재앙의 날에, 심판의 날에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를 받는 종들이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물과 불이 못 당하는 몸에 대해서 죽음을 맛보지 않고 변을 승천하여 재민의 주를 영접할 수 있는 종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끝까지 책임지는 이런 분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오 절 칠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누구에 비기, 비기며 누가 짝하며 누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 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장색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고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서 있고 거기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대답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해내지도 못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천지를 창조하신 이런 천지의 대주 되신 하나님인데 우상과는 비교할 수가 없다 이 말이죠. 우상은 아무 능력도 없고 힘도 없고 은과 금을 만들어서 자기 스스로 움직일 수도 없고 자기 생명도 없고 구원도 없는 어리석은 것이 우상인데 섬기는 인간들은 그래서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예제장간에 예언을 하고 성취해서 참된 구원을 주실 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외에는 없다 이 말입니다. 그렇겠죠? 모든 종교 중에 왜 기독교가 참종교냐 했을 때는 모든 예언을 하시고 수천 년 후에 예언이 성취되는 일이 이루어지는 것은 천지의 대주되는 하나님 뺏기는, 창조주 뺏기는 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전능자 참된 하나님을 믿는 것 외에는 참된 구원은 어디에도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잘 깨달아야 되겠죠. 팔 절입니다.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다시 생각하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인데 우리는 장부의 신앙이 좀 되어야 된다 이 말이죠. 장부의 신앙이 뭡니까? 참으로 용맹스럽고 담대한 믿음인데 이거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강한 것을 뜻했지요. 그래서 장부가 되면 아버지 뜻을 해서 아버지 뜻을 행할 만큼만 장성한 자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신앙적으로도 장성한 자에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한 거는데요. 그래서 절대적인 신앙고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는 그런 신앙을 말하는데요. 이런 신앙을 이제 그 미가서 칠 장 칠 절에 하나님을 바라보다가 응답받는 종을 뜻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건 시대적인 사명자가 될 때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강해야만 된다. 그래야만 하나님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이런 종의 인격을 가르칠 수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칠 장 칠 절에 미가서 칠 장 칠 절에 보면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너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리로다. 이게 이제 장부의 신앙인데 세상 권력이나 세상 권세나 세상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믿음이 담대한 장부의 신앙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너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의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게 천상, 천상천하에 없는 신이신데 하나님은 옛날에도 예언대로 이를 성취시켰던 그건 하나님이다 이 말이죠. 옛날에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했던 그 하나님이 이제 인간 종말에도 그런 일을 또 할 수 있는 하나님, 하나님, 하시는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믿음을 주기 위해서 옛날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기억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믿으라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이제 예제전간에 되어진 일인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예언적이고 모형적이고 영자적이고 몽학적인 알파적인 역사를 먼저 진행하시고 인간 종말의 확실한 이제 오메가적인 역사를 다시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성취하는 하나님인 걸 알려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예언서가 다 성취되는 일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 일을 믿고 담대하게 하나님 믿고 따르라 이 말이거든요. 그걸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아는데 어떤 방법을 쓰시느냐. 십일 절입니다. 내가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모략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정녕 이룰 것이요 경하였은즉 정녕 행하리라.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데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 무술불능하시지만은 천사를 통해서 성령만, 성령님을 통해서만 하시는 것이 아니고 인간을 들어서 하신다 이 말이거든요. 이걸 우리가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른다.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른다는 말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동방의 고레스를 이제 뜻했는데 옛날에 고레스 왕이 태어나기 전에 이백 년 전에 예언해서 이방 나라의 왕인 고레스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위해서 고레스 왕을 통하여 바벨론 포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또 예루살렘을 복구하는 일이 있었죠. 그런 일을 하는, 하는, 할 것을 말씀해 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망했는데 그 바벨론을 망하게 하는 나라가 바로 동방 고레스인데, 동방 고레스를 통해서 그때에 한 것처럼 동방 땅끝 해돋는 날에서 그런 사명자가 나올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독수리에 대한 사역은 어떻게 예를 들 수 있느냐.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보면 독수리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역사를 독수리를 통해서 업어왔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제 모세를 통하여 구원하는 역사를 동, 독수리를 통하여 구원했다는 말을 썼으니까 인간 종말에도 그런 일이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동방에서 독수리를 다시 부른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또 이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것처럼 동방에서 한 사명자를 일으켜요. 이제는 그 사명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는 역사를 진행하시겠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동방사는 것은 독주, 동방 땅끝 해돋는 나라에서 일어날 말세 사명자를 뜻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이제 여러 군데 말씀하셨는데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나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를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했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진행한 것을 독수리의 날개를 그 통해서 구원했다는 말씀을 쓰셨죠. 그런데 이런 일을 다시 이제 신명기 이십팔 장 사십구 절에서 또 설명을 했어요. 곧 여호와께서 원방에서 땅끝에서 한 민족을 민족을 독수리 나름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리니 이는 네가 그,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인간 종에 대한 일은 계시록 십이 장 십사 절에 그 여자가 독수리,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낫을 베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첫 대개를 이제는 예비처를 인도하는 일은 바로 독수리의 날개를 가지고 이제 보호해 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예비처를 인도하는 일을 인간 종말의 말세 사명자를 통해서 하겠다 이 말입니다. 이게 참 중요하죠. 이걸 잘 알아야 되는데 이것이 이제 예정 것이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모세부터 모세에게 너와 같은 모세 같은 종을 내가 일으켜서 모든 것을 알게 하고 모든 걸 전하게 한다. 그것이 이제 인간 종말의 말세 사명자를 예언하는 종인데 그 역사를 동방의 독수리의 역사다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하나님의 모략을 이루는 역사를 뜻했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하시고라는 뜻이거든요. 이걸 통해서 이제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도를 회복시킨 일을 했는데 이 종이 바로 민마진 십사 사천 명의 변성들이 길종이고 <coughs> 변성들을 통하여 이제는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에 의해서 이 세상을 천년 지상 평화왕국을 이루면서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 안식시대를 이룰 것을 말씀한 것이다. 여기 하나님의 예정한 인간 종말의 역사다. 이걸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이다 이 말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마음이 완악하여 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나를 들으라. 내가 나의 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상가가 멀지 아니하니 나의 구원이 지체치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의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하나님을 이제 말씀을 믿고 따라갈 때 하나님이 구원하는 역사를 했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패역했죠. 육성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패역해서 망했던 것처럼 지금 기독교인들도 패역하죠. 패역이라는 게 뭡니까? 부모의 말씀을 잘 안 듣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고 순종치 않는 자들이 패역인데 지금 그러한 신앙시대가 됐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이 없고 우상적인 신앙으로 예식적이고 형식적인 이런 종교생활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구원의 역사를 베풀 것을 얘기해서 패역한 종들에게도 이제는 잘 들으라 이 말이죠. 모든 민족들에게 잘 들으라 그러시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건 왜? 마지막 변론이고 마지막 구원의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것은 마지막 하늘에 천삼 년 만에 진리의 심판에 대한 길인 예언서 계시록을 다 알게 전할 때 죽장과 세세가고 죽장과 비를 승천하는 말세의 복음의 비밀을 전할 때 듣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잘 들으라 이 말입니다. 그럼 이제 전삼년에 들어갈 날이 신이 임박한데 전삼년에 들어가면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느냐. 예, 들어가서 삼십칠 개월 동안은 임받은 십사만 사천 명의 변호성들이 끼게 되고 오 개월 황충의 난이 오는데 오 개월 황충의 난이 오는 데는 택한 백성을 회개시키는 역사를 하십니다. 물론 성령의 능력으로 하죠. 그때 이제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 이천 년 전에 우리가 십자가 못 박혀 죽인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세주고 메시아였다는 걸 깨닫고 통곡하게 된다고 스가랴 십이 장 십 절 십이 절까지 말씀하셨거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모세를 통하여 이제 재앙으로 이제 그 바로를 굴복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제 구원하고 이제 바로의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켰던 것처럼 인간 종말에도 계시록 십일 장 오 절 육 절처럼 증인 권세 받은 종들이 이제는 재앙으로 따지는 군대로서 마지막으로 복음을 듣지 못한 공산당 지역에 복음을 전하여 믿고 순종하 따라오는 자들을 예비처로 인도하면은 구원의 역사가 끝나는 겁니다. 후삼 전반에는 구원과 긍휼과 자비가 없고 짐승의 피를 받게 되고 짐승의 피를 받은 자는 멸망의 대상자, 심판의 대상자가 돼서 삼십 일의 대접재앙과 사십 일의 아마겟돈 전쟁으로 완전히 심판을 받게 돼서 악인과 죄인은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서 남은 들림받았던 이제는 십사만 사천 명의 배열성도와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예비처로 인도받아서 보호처로 인도받아서 보호받고 세세의 백성이 돼서 그 종들을 통하여 그 백성을 통하여 에덴 동산을 회복하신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다 이 말입니다. 이거를 동방 역사라 그러는데 동방 땅 끝에 해돋는 나라에서 그 사명자가 나타나서 모든 예언의 말씀대로 전하게 하고 예언의 말씀대로 모든 일을 성취시켜서 하나님의 선한 모략을 이루게 된다. 이걸 지금 여기 말씀하셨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됐던 일이 인간 종말에 이스라엘 회복이 됐던 일을 에덴 동산 회복으로 천년 지상 평화로 이루어진 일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걸 잘 깨달아야 예언서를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 아들, 바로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하시겠다는 것이 바로 이사야 사십육 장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택한 자는 절대 버리지 않고 또 택한 종은 예, 어, 모태로부터 택해서 예, 늙는다 하더라도 노인이 된다 할지라도 다 품어주고 안아줘서 구원을 받게 하시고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게 한다는 그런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은 과거에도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언약을 실천한 것처럼 인간 종말에도 모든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서 진실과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대로 다 예언을 성취시켜서 이루고야 만다는 그 뜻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순종할 때 이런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인간 종말의 역사를 잘 믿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가 영원구원으로 끝을 맺는 역사가 절대 아니고 환난재앙 심판 아래 영원권의 구원을 받게 하고 가족적인 축복을 받게 해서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고자 하는 것이 인간 종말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고 비밀이다 이 말입니다. 이걸 알지 못하면 환난과전에 살아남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뭐 교단과 교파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게 하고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부활 승천하여 성령을 보내주시는 것을 믿으면 성령을 받아서 중생의 역사가 있으면 그것은 정통적인 기독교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아무리 교권 정통이라 하더라도 뭐 구원의 역사가 중생의 역사가 없다면 그 참된 기독교라고 볼 수 없죠. 그렇지만 인간 종말에는 이제 영혼권의 구원을 받는 그런 때는 원죄와 자원죄를 해결받는 완전 변화의 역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걸 진리의 심판의 담지라고 하는데 그 사명이 바로 인간 종말의 끝을 맺는 첫 대계라 이 말입니다. 첫 대계는 그래서 이 시대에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이기 때문에 이 변호를 듣고 순종해서 충성할 진리를 다하여 입맞은 십사만 사천 명이 돼서 변화승천함으로 공중강림하시는 예수를 영접하는 그런 일과 이 말씀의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예비처 보호처 인도받아서 새시대 백성 되는 방법밖에는 구원의 방법이 없는 때가 인간 종말이다.
그 구원의 역사가 마지막 한 일인 전삼년 후삼년만으로 예언된 일이 있는데 그 예언된 날짜도 이루는 일이 곧 다 시작이 될 때가 됐다 이 말입니다. 다 성취가 되고 마지막 한 일의 역사만 남아있는데 전삼년에 들어갈 날이 날짜는 알 수 없지만 심히 임박한 때가 되어서 전삼년의 구원의 역사가 진행되고 후삼년만에 환란 재앙의 역사가 진행돼서 삼십 일 대접장과 사십 일 아마겟돈 전쟁으로 심판의 끝을 맺고 재창조하여 에덴동산을 회복시켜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게 한다는 것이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인데요. 그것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이 땅에 완전히 이뤄서 에덴동산을 회복시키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잘 분별해서 믿고 순종함으로 환난장에 상관없이 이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